K2 전차의 수출 호조는 세계 최고 수준의 강력한 공격력과 막강한 방어력 등 탁월한 성능을 인정받았기 때문입니다. 국내 개발한 55 구경장 120mm 활강포는 날탄 사용 시 2km 거리에 60도 경사를 가진 80cm 압연 강판을 관통할 수 있는 파괴력을 갖고 있습니다. 또 동적 포구 감지기를 활용해 흔들리는 험지를 달릴 때에도 정확하게 표적을 향한 조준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자동 장전 시스템 탑재로 운용 인원은 줄고 기동간 사격 시에도 안정적인 장전과 빠른 연사가 가능합니다. 최근 국산화한 파워팩은 평지에서 시속 70km, 험지에서 50km로 달릴 수 있는 성능을 보장합니다. 방어력 역시 세계 최강이라는 미국의 에이브람스 전차의 97% 수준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울러 적 전차나 대전차 무기에 조준을 받았을 때 이를 감지해 자동으로 연막 차장을 펼치고 회피 기동을 하는 soft kill 능동 방어 체계도 갖추고 있습니다. K2 전차는 지금의 성능에 그치지 않고 계속해서 진화해 나갈 예정입니다. 먼저 폴란드 수출형인 K2PL은 측면 고정식 반응 장갑과 전면 모듈식 장갑을 추가해 방어력을 한층 더 높일 예정입니다. 또 전차 상부에는 무인 총탑인 RCWS를 탑재해 대전차 보병에 대한 대응 능력도 높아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와 함께 여러 대의 전차가 전장 정보를 공유할 수 있는 네트워크 기능을 강화한 K2EX에 대한 구상도 나오고 있습니다.
K2 전차의 디지털 확장성을 기반으로 해서 이제 능동방어 시스템, 원격 무장, 전장 상황시 이걸 전부 다 그야말로 최신 장치들을 장착을 해서 네트워킹화를 시킨 거죠.
K2 전차는 세계 무기체계 발전에 발맞춘 진화를 통해 계속해서 세계 top class 수준을 이어갈 것으로 기대됩니다. KFN 뉴스 김철환입니다.